중국 최고의 시인으로서 시선이라 불리던 이백과 동시대를 풍미하며 시성으로 불린 당나라 시인 두보. 그의 시는 대부분 명작으로 꼽히지만 특히 안록산이 일으킨 전란을 겪으면서 지은 시 중에 많습니다. 그 가운데 이른바 삼리나 삼별이 있습니다. 삼리는 세 관리란 뜻으로 전란에 부족한 관군을 충원하기 위해 장정들을 닥치는 대로 잡아가는 등의 횡포와 이로 인한 백성의 고통이 잘 그려져 있습니다. 그중 석호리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두보가 지방의 하급관리로 부임하는 도중 날이 저물어 석호촌의 어느 민가에 투숙하면서 경험했던 일입니다. 그 집에 관리가 찾아오자 주인 노인이 담을 넘어 도망치고 그 아내가 나와 하소연했습니다. 세 아들이 모두 군대에 끌려가 집에는 우리 노부부와 젖먹이 손자를 기르는 며느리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꼭 사람을 데려가겠다면 저라도 가서 군사들의 밥을 지어주겠다고 했습니다. 관리는 할머니를 데려갔습니다. 세 가지 이별이란 삼별 중에 신혼별이 있습니다. 혼례를 올린 다음날 아침에 전장터로 남편을 떠나보내는 젊은 여인의 애끄름과 다시 사람 만나기만을 바라는 절절한 마음이 그려져 있습니다. 머리 올리고 부부되었으나 낭군과의 잠자리 덮여질 겨를도 없이 저녁에 혼인하고 새벽에 이별하니 뼈저린 마음 창자에 스민다. 어렵게 비단치마 장만했지만 다시 만날 때까지 입지 않고 그대를 위해 화장도 닦아버리리라. 그 중에 일부입니다. 지난주 전쟁터에서 두 팔과 눈을 잃고 돌아온 우크라이나 군인과 그를 안고 있는 젊은 아내의 사진이 전 세계인의 눈시울을 적셨습니다. 아내의 표정엔 남편에 대한 안타까움과 연민, 그러나 살아서 돌아와 준 것에 대한 안도의 감정이 뒤섞여 보였습니다. 이를 보면서 보리스 비앙의 반전 노래 탈주병이 떠올랐습니다. 소설가이자 엔지니어이며 평론가, 배우 외에도 트럼펫을 연주하는 재즈 음악가이기도 했던 실로 만능 연예인인 프랑스 문학계의 전설적인 인물이었던 보리스 비앙. 그가 남긴 사백여 개가 넘는 샹송 중 가장 유명하면서도 사랑을 많이 받는 곡이 바로 탈주병입니다. 칠 년 넘게 끌던 인도차이나 전쟁이 끝날 줄 알았던 젊은이들은 새로 발발한 알제리 전쟁이 징병제로 치러지면서 이미 군 복무를 마쳤는데도 다시 징집영장을 받는 등 전쟁으로 프랑스가 무척 어수선하던 때 전쟁의 허구성을 느낀 비앙은 전쟁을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노래 탈주병을 만들어 대통령에게 보냈습니다.
대통령 각하, 편지 한 통을 드립니다. 꼭 읽어주십시오. 수요일 저녁까지 전쟁터로 나가라는 징집영장을 받았습니다. 전 전쟁을 하고 싶지 않습니다. 불쌍한 사람들을 죽이려고 이 세상에 있는 게 아닙니다. 대통령 각하, 화내지 마십시오. 전 이미 결정을 내렸습니다. 탈영할 겁니다. 저는 아버지가 죽고 형제들이 전쟁터로 떠나고 아이들이 우는 것을 보았습니다. 많은 고통을 당하고 무덤에 누워 계신 제 어머니는 모든 것을 비웃습니다. 제가 포로였을 때 전쟁은 제 아내를 훔쳐갔고 제 영혼마저 도둑질해 갔습니다. 저의 모든 소중한 것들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노래는 끝에 가서 이렇게 이어집니다. 사람들에게 말할 겁니다. 복종하지 말라고, 전쟁에 나가지 말라고, 징집을 거부하라고. 누군가가 피를 흘려야 한다면 당신 피나 흘리시지요. 이 노래는 대환영을 받았지만 방송금지를 당했습니다. 그러나 그 후 프랑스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아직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비앙이 노래했듯 전쟁은 삶을 파괴하고 사람을 피폐하게 만듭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